내 손안에 시원한 바람, 휴대용 선풍기 추천 BEST 육. 실제 사용 후기, 판매량, 가성비, 내구성, 디자인을 모두 고려하여 리빙타임이 엄선해 고른 제품입니다. 첫 번째 제품, 클래파 핸디형 미니 선풍기. 곡선을 강조한 디자인과 급할 땐 보조 배터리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보조 클립을 이용한 자유로운 거치로 두 손이 자유롭습니다. 삼색 엘이디 점등 효과로 색다른 매력의 선풍기입니다. 두 번째 제품, 듀플렉스 미니 휴대용 선풍기. 접이식 구조로 설계되어 휴대용 선풍기와 스탠드형 미니 선풍기로 사용 가능합니다. 핸디형 미니 선풍기와 스탠드 선풍기를 하나로 합쳤습니다. 최고급 모터를 사용하며 조용하면서 강력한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 엑타코 휴대용 선풍기. 분리결합이 가능한 탈부착형 휴대용 선풍기로 휴대가 편리합니다. 서큘레이터형 유격 날개가 강력한 바람을 만들어냅니다. 배터리와 선풍기가 분리 가능해 보조 배터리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네 번째 제품, 프롬비 아이스볼 휴대용 목걸이 선풍기. 두 손이 자유로운 핸즈프리 선풍기로 자유로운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울 장착 메이크업 선풍기로 바람을 쐬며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고속 충전 호환 단자로 완충 시간까지 다섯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 홈플래닛 탁상용 휴대용 선풍기. 부담없이 휴대하기 좋고 그립감이 뛰어나 편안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접이식 형태로 제작되어 외출 시에도 책상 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플립 팬으로 각도 조절이 자유롭고 닫으면 안전을 위해 작동이 중지됩니다. 여섯 번째 제품, 블루아이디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 안정적이고 편안한 착용감과 듀얼 팬으로 두 배 더 시원해집니다. 상하좌우 자유로운 각도 조절과 핸즈프리로 두 손이 자유롭습니다. 착용한 듯 안 한 듯 가벼운 무게로 목에 부담없이 사용 가능합니다.